안녕하세요. 오늘도 그림 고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예전 숙제검사 때 사진 찍어서 보낸 그림인데요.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인체 피규어, 인체 도형을 빼야지 되겠죠. 도형을 빼면 전에 얘기한 것처럼 네모 박스, 동그라미, 그 다음에 팔, 팔은 원기둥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 팔, 얘도 원기둥이죠. 그 다음에 기둥, 뭐 이렇게 투시에 맞춰서 추려볼 수 있어요. 이렇게 원기둥을 넣으면 같은 개념이죠. 그 다음에 골반, 다리, 또 다리, 여기도 다리, 그 다음에 발, 발. 자, 이렇게 그리면 이 인체를 이제 도형화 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냥 단순 도형은 이런데 실제로 몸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실제 옆에서 보면 목은 기울어져 있고 몸통도 기울어져 있어요. 그리고 엉덩이는 골반도 기울어져 있죠. 요게 가장 핵심이에요. 실제로 이 친구 같은 경우도 그냥 요거에서 그냥 채워 넣었는데, 그나마 이런 단면이나 이런 표현이 좀 덜 되다 보니까 애가 좀 이렇게 납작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까지를 다 감안을 하면 일단은 몸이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죠. 목도 일자고 얘도 일자고 골반도 일자, 다리도 일자인 상태로 그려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사람 닮은 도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바꿔준 거죠. 그러면 요 휘어진 만큼을 더 적용시켜서 그려보면 몸을 일단 빼야 되죠. 가슴 쪽은 이렇게 빼겠죠. 이해하기 쉽게 지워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좁아지죠. 요 쇄골 쪽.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슴이랑 몸에서 보면 가슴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배 쪽이 있죠. 배 쪽, 배꼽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그럼 팔이 이제 이렇게 나오죠. 골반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면 더 좋아요. 아예 그냥 네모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따로 그려주는 거죠. 요 도형, 이 도형. 그러면 좀 생각하기가 쉽죠. 그래서 도형을 인식하는 거는 그림 그릴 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러면 좀 더 낫죠. 그 다음에 이 골반도 더 꺾였죠. 조금씩 더 꺾어 볼게요. 이렇게. 다리는 조금 더 뒤쪽에서 나오겠네요. 이렇게. 이 다리가 아까 꺾이지 않은, 기울어지지 않은 도형에서 그려놓았던 거라서 당연히 안 맞죠. 얘는 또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지저분한 선들은 지우고 이렇게 해서 도형을 그려주면 좋죠. 자, 그 다음이 이 다리인데, 이 다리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어요. 옆에서 봤을 때 이게 허리면 엉덩이 이렇게 있잖아요. 배예요. 이 골반. 여기서부터 이제 허벅지가 내려오는데, 여기서 허벅지 중앙에서 종아리가 시작돼요. 여기가 종아리여야 돼요. 이렇게. 그 말은 뭐예요? 뒤로 빠져 있다는 거죠. 절반 이상이. 그러고 나서 이제 발이 그려지는 거죠.
이 부분 때문에 이 위치에다 그리면 안 되겠죠. 당연히 뒤쪽에다 그려야죠. 얘도 뒤쪽에다 그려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뒷종아리가 되죠. 이렇게. 여기도 여기가 뒷종아리가 되죠. 종아리 뒷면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이 다리가 제일 어려워요. 제가 봤을 때는. 투시도 끝 말단 부위라서 투시도 제일 많이 적용되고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더, 여기가 이렇게 일자는 아니에요. 종아리가 전에 다리 그리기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여기가 여기 뼈다구가 이렇게 있게 되고, 그러니까 일자면 좀 덜 그래 보이죠. 약간 못 그려 보이는. 살짝 더 부풀어 올라준다. 그리고 이 종아리는 되게 뒤에서 시작하죠. 얘의 언덕 너머로 이렇게 보이게 되니까 얘는 일자인 부분, 왜냐면 이 바깥쪽 여기 부분이 정경골근이라고 하는 얘 때문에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정경골근. 그 다음에 발 요 방향인데요. 요 방향은 무릎 방향, 무릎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보세요. 요 자세 꺾이는 것만 해줬는데 괜찮아졌죠. 원래 이렇게 대칭인 포즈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사실은 절대로 사람 동세를 잡을 때는 비대칭을 기본으로 하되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대칭이 부자연스러운 자세예요. 사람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워 보이죠. 모가지 조금 뺄게요. 목을 조금 더 위로 빼고 목을 그려줄게요. 그래서 대칭은 안 좋지만 어쨌건 이 친구가 그려놓았으니까 제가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이렇게 네모를 잡는 게 먼저죠. 이렇게 손바닥을 붙일 네모 판때기를 잡는 게 먼저예요. 여기서 보면 꺾인 면이라서 애매한데 이쪽이 살짝 보이고 이쪽 이렇게 보이겠네. 그러니까 이 도형으로 치면 이거죠. 이 부분 살짝 보이고 이 부분 살짝 보이고 요 도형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요 도형 정도, 요 도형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 네모가 있으면 물론 나중에 이제 손 그리는 것도 말씀드릴 텐데 이렇게 생겼잖아요. 손이 네모 있으면은 여기 살짝 이렇게 살이 더 붙어서 가지고 손도 이렇게 덩어리로 봐주는 게 좋아요. 엄지손 덩어리, 새끼손 덩어리, 그 다음에 나머지 손들 이렇게. 그래서 복잡해 보여도 도형으로 단순화해서 보는 거랑 또 도형도 결국엔 자기가 인식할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하게 이해하고 그리는 거죠. 자, 이렇게 그리면 이제 인체는 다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안에서 이 다음에 설정이 또 덧붙여져야겠죠. 어쨌건 그림이라는 건 이렇게 단순화해서 계속 이렇게 아무리 복잡한 그림도 혹은 사진도 현실에 있는 그런 형태도 계속적으로 단순화해서 점진적으로 디테일한 과정까지 길을 잃지 않고 그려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